조선시대 목판본으로 새겨진 불서 몽산화상 육도보설이 충청북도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고려시대 선종의 맥을 잇는 불서로 조계종 청주 월명사에 소장돼 있는 몽산화상 육도보설을 청주 비비에스 이호상 기자가 소개합니다.
몽산화상 육도보설은 십삼 세기 원나라 고승인 몽산화상덕이가 중생에게 번뇌에 얽매여 있는 범부에서 벗어나 성인이 될 것을 권하는 내용의 설법을 적은 책입니다. 몽산화상의 불교 사상은 불교의 중흥기였던 고려 선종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후 조선을 거쳐 지금까지 삼국 선종의 역사적 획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최근 몽산화상 육도보설을 충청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 고시했습니다. 몽산화상 육도보설은 대한불교 조계종 청주 월명사에 보관돼 있습니다.
중국의 몽산 스님이 쓴 육도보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식 이름은 몽산화상 육도보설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지옥, 아귀, 축생, 인도, 천도, 아수라라는 육도를 윤회하는 그걸 갖다가 정리를 해 놓으신 거거든요. 법주사에서 개판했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요.
몽산화상 육도보설은 천오백육십팔 년 충북 보은 법주사에서 다시 새겨진 목판본입니다. 임진왜란 이전에 간행된 칠행 열다섯 자 판본이 특징입니다.
해설을 해서 좀 책을 펴내서 여러 사람들이 알게 하면 좋을 것 같고, 결국은 뭐냐, 우리가 잘 살아야지 사람 몸도 받고 권선징악이 아닐까 싶어서 좀 보급도 해보고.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수많은 판본과 서적이 소실되거나 유실된 상황에서 몽산화상 육도보설은 조선 전기 충청지역 불교 문화의 흐름과 역사적 가치를 가늠할 수 있는 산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BBS뉴스 이호상입니다.